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칠일 월요일 설날 연휴인데 눈이 와서 어, 온 천지가 하얗게 됐습니다. 어, 눈이 어느 정도 왔냐면 오늘 많이 좀 녹아서, 기온이 높아서 많이 녹아서, 오, 많이 왔네 생각보다. 이 정도 왔는데 이 정도면 칠 센티미터, 현재 칠 센티미터 정도 왔는데 여기 태양광에 눈이 내려오고 있는데 너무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었습니다. 예, 태양광, 태양광 처마, 처마 모서리에 이렇게 아주 그냥 그 예술적인 눈 모양을 만들었습니다. 이게 여기는 떨어졌고, 이것을 안에 가서 보게 되면 저 끝에 안에 가서 보게 되면 키워볼까. 와, 지금도 눈이 오고 있는데 눈이 말리고 있어요. 야, 멋있다. 아, 멋있는 태양광의 눈 말림 현상. 끝. 끝.